우리가 이제 삶이 버겁고 힘들 때 생각나는 게 있죠. 고향입니다. 고향. 어, 젊은 사람들은 잘 모르겠지만 어른들은요, 어렸을 때 뛰놀던 들판과 논두렁과 그리고 할머니의 자장가와 그리고 시골 내음이 아직도 마음에 남아 계실 겁니다. 맞죠? 그죠? 네. 아멘. <laughs> 저도 가끔 이제 어렸을 때가 생각이 나는, 제가 시골에서 자랐는데요. 어렸을 때가 막 이제 떠오릅니다. 뉘엿뉘엿 해질 때에 그 저녁밥 짓기 위하여 지핀 장작 연기가 동네에 이렇게 자욱하게 꼈던 어렸을 때 그 아련한 기억도 나고, 해 넘어가는 산 쪽으로 들리던 뻐꾸기 울음소리, 그런 것들도 생각나고, 벌레 우는 소리, 이게 아직도 마음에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막대기 하나 들고 개구리 잡으러 다니던 <laughs> 기억과 팬티만 입고 냇가에서 수영하던 기억, 이런 것들이 아직도 마음속에 남아 있습니다. 결국 사람이 마음속에 고향을 그리워하고 가장 행복했던 순간을 그리워하는 것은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나의 살던 고향은, 고향의 봄, 어, 오빠 생각, 고향, 고향 생각, 이런 어, 노래들을, 고향에 관련된 노래를 들으면 느낌이 어떠세요? 아련하고 따뜻하고 돌아가고 싶고, 그죠? 어, 또 힐링이 되는 그런 것들을 느끼게 됩니다. 지난주 말씀을 한번 좀 이렇게 떠올려 보시길 바랍니다. 나오미라는 여인이 고향으로 지금 돌아오고 있어요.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리고 텅 빈 상태로 지금 고향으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남편도 죽고 두 아들도 죽었습니다. 풍족하게 나갔었는데 비어서 돌아오는 그런 비참한 처지이지만, 또 영혼과 육신과 몸은 지쳐 있지만 미치도록 그리운 고향을 향하여 돌아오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품이 그리워서 돌아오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셨다라는 소문을 듣고 고향으로 돌아오는데 다 잃어버리고 텅 빈 인생 가운데 그나마 좀 위로가 되는 것은 뭐냐면 타국 땅에서 인연을 맺은 모압 사람 며느리 두 사람인 것이죠. 그런데 이 두 며느리는 아직 어립니다. 앞날이 창창한 겁니다. 시어머니는 생각했던 것이죠. 이 두 사람이 새로운 남편을 만나 아들, 딸 낳고 그리고 사랑받고 새 출발하는 것이 좋지 않는가. 시어머니인 자기가 이 두 며느리 인생을 막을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두 며느리에게 이야기했던 겁니다. 너희는 아직 젊고 앞날이 창창하니 네 고국으로 돌아가서 새 인생을 살아라.
나는 이제 나이가 들어서 틀렸어. 너희나 잘 먹고 잘 살아라. 행복하게 살아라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 두 며느리가요, 안 간다고 합니다. 시어머니랑 같이 가겠다 라고 울면서 어, 같이 가겠다고 떼를 씁니다. 시어머니는 두 며느리에게 가라 떠밀며 네 나라로, 네 어머니의 나라로 가라라고 떠미는데 아닙니다. 어머니랑 함께 가겠습니다 라고 울면서 서로 실갱이를 벌입니다. 그것이 지난주 우리가 나눴던 말씀의 내용이었어요. 근데 그 내용 가운데 우리에게 주셨던 교훈은 무엇인가? 베들레헴으로 돌아오려고 하여, 제가 슈브라는 단어를 지난주에 말씀드렸는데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돌아오다라는 히브리어인데 베들레헴으로 슈브하려 하여, 돌아오려 하여, 돌아오는 길에, 슈브하는 길에 너와 너희 나라와 너희 신에게로 슈브 돌아가라. 아닙니다. 어머니와 함께 슈브 돌아가겠습니다. 돌아가라, 돌아가라, 돌아가라. 계속 반복 속에서 결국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시고자 하셨던 메시지는 뭐냐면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슈브하라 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하나님의 헤세드, 하나님의 인애, 하나님의 사랑 앞에 돌아오라 라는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여러분, 그 말씀을 듣고 한 주간 살아, 사셨는데, 한 주간 사시면서 세속에 물들었던 영혼과 마음, 삶이 하나님께로 돌아오셨나요? 우리 옆 사람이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헤세드로 돌아오신 겁니까? 한번 묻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헤세드로 돌아오신 겁니까? 네. 돌아오신 건가요? 우린 또 여전히 부족함을 느끼죠. 그죠? 그래서 오늘 이 예배를 통하여 또 다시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오미가 두 며느리에게 십오 절에 이렇게 이야기하죠. 앞날이 너희가 창창하니까 새 기회를 잡아라. 너희 나라로 돌아가라. 너희 신에게로 돌아가라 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겉으로 보면 현실 문제, 즉 앞으로 먹고 사는 문제를 놓고 이야기한 것처럼 들립니다. 하지만 너희 신, 즉 그모스 신에게로 돌아가라 하는 것을 볼 때에 신앙적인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는요, 결국 현실적인 문제이면서 동시에 신앙적인 문제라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룻기라는 에피소드를 볼 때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세상의 이야기지만 신앙적인 이야기다라는 것을 생각하시고 영적인 관점으로 보셔야 됩니다. 자, 모압으로 돌아간 사람이 있습니다. 시어머니를 떠나 모압으로 돌아간 며느리가 있는데 누구죠? 모압으로 올라간 거죠. 오르바입니다. 오르바. 그리고 시어머니와 함께 베들레헴으로 남아서 돌아가기로 결정한 사람이 있습니다. 누굽니까? 룻이죠. 룻.
어떠한 분들은 어떻게 늙은 시어머니를 버리고 떠날 수 있느냐, 어, 지 살 길 찾아 어떻게 떠날 수 있느냐 흥분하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반면에 앞날이 창창한 젊은 며느리, 어, 며느리가 자기 길을 찾아가는 거 비난할 수 없다, 당연한 것이다 또 말하고 하는, 말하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시어머니가 내가 너희들 책임질 수 없어, 그리고 너희 앞날 창창하니까 떠나는 것이 좋은 것 같아 라고 말했고, 이 젊은 사람들이요, 젊은 사람이 자기의 길을 찾아 떠난 것, 현실적으로 나쁜 행위라고 판단할 수 없을 겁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시어머니를 떠나 자기 인생을 찾아가기로 결정한 오르바의 선택은 평범한 선택이고 자연스러운 선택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보통 사람들의 일반적인 선택이다라고 봅니다. 근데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좀 주목하고 싶은 것은 일반적이고 평범한 선택이 아닌 특별한 선택에 주목해보고 싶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룻의 선택, 룻의 선택은요, 평범하지 않은 선택입니다. 일반적인 선택이 아닙니다. 어, 룻은 얼마든지 나오미가 가라고 했을 때에 오르바처럼 떠날 수 있었습니다. 떠나도 아마 어느 누구도 비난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남았죠. 늙은 시어머니와 함께 가기로 결단한 겁니다. 그러면서 어머니가 머무는 곳에 나도 머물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입니다 라고 고백하고 남았다라는 것입니다. 일 룻은 평범하지 않은 선택을 한 거예요. 우리가 그 평범하지 않은 그 선택에 주목해 보자라는 것입니다. 룻의 이 평범하지 않은 선택을 뭐라고 표현하면 좋을까 좀 고민을 했습니다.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이 룻은 하나님의 헤세드를 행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헤세드를 행하다. 뭐라고요? 하나님의 헤세드를 행하다. 하나님의 헤세드를 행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도요, 하나님의 헤세드를 행하라 라고 정했습니다. 여러분, 룻은요, 하나님의 헤세드를 행한 것입니다. 헤세드란 뜻이 기억이 나세요? 하나님의 헤세드, 이 헤세드는요, 하나님의 성품을 말하고 있는데요, 한국말로 번역하면 인애라고 번역이 됩니다. 그런데 이 뜻은 뭐냐면 하나님의 사랑과 친절과 자비와 호의 등을 말하는 포괄적인 단어입니다. 그래서 이 헤세드, 인애라는 뜻을 풀어서 설명하면 이런 겁니다. 강한 자가 그럴 의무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자발적으로 곤궁에 처해 있는 약한 자에게 보이는 충성이다. 이게 인애다. 이게 헤세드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한편으로 며느리 룻이 시어머니를 책임져야 할 의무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룻은 자발적으로 곤궁에 처해 있는 시어머니에게 충성을 보이고 함께 가기로 결정을 한 것이죠. 결단을 한 것이죠.
이 룻의 행동을 볼 때 이 룻이야말로 하나님의 성품인 사랑과 친절과 자비와 호의, 하나님의 성품, 헤세드의 성품을 가지고 또한 그것을 실천한 사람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요즘에도 시부모를 잘 모시는 그런 미담이 많이 있습니다. 시어머니, 시아버지를 잘 공양하는 것이죠. 시아버지, 시어머니가 병들어 누웠는데 며느리가 대소변을 다 어, 받아가면서 지극정성을 다하여 간호를 합니다. 손수발 다 들어가면서 병 간호를 합니다. 사람들이 이러한 사람들을 보고 뭐라고 칭찬합니까? 효심이 지극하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것이죠. 이것을 오늘 성경을 통하여 표현해 보면 하나님의 헤세드를 행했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까 그 시부모가 수백억대 자산가예요. 돌아가시고 나니까 엄청난 유산을 상속받는 것이죠. 이런 경우는 아, 그렇지, 그러면 그렇지, 어, 그런 이제 생각이 들면서 결국 진정한 헤세드, 헤세드는 뭡니까? 마음에서 우러나는 겁니다. 자발적으로, 그죠? 뭔가 대가가 없어도 친절과 호의를 베푸는 것, 사랑으로 어, 친절을 베푸는 것, 자비를 베푸는 것, 그것이 바로 어, 진정한 헤세드라는 것이죠. 만약 아무것도 남겨줄 유산이 없는 시부모의 수발을 다 들고 돌아가실 때까지 공양하였다, 지극정성으로 돌보았다라고 하면 어떻습니까? 참으로 대단한 것이죠. 참으로. 강한 자가 그럴 의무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곤궁에 처해 있는 사람에게 자발적으로 충성을 보이는 그것이 바로 헤세드다라는 것입니다. 룻이요, 지금 바로 아무것도 남겨줄 것이 없는 시어머니를 하나님의 성품인 헤세드의 마음으로 돌보았다라는 것입니다. 시어머니 나오미가 뭐라고 했냐면, 나는 너희들을 책임질 수가 없어. 그러니 돌아가라. 너희 앞날은 창창하니까 돌아가서 새 인생을 살아라. 내게 남은 것은 텅 빈, 빈손밖에 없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십구 절 말씀 한번 보십시오. 십구 절 말씀을 보시면 나오미가 이제 드디어 먼 길을 걸어서 베들레헴 자기 고향으로 도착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동네 사람들이 이 나오미를 알아보는 겁니다. 사람들이 그를 알아보고 이야기합니다. 어, 이 사람이 나오미가 아니냐라고 하면서 사람들이 기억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나오미가 동네 사람들에게 이야기합니다. 나를 나오미라고 부르지 마십시오. 나를 뭐라고 부르라고요? 마라라고 부르십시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하면요, 이 나오미라는 뜻이 뭐냐면 기쁨, 희락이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텅 빈 인생이 되어서 돌아온 그의 인생은요, 마라, 쓰다라는 뜻입니다. 쓰다. 쓴 인생이 되었다. 나를 더 이상 마, 나를 더 이상 나오미라고 부르지 마라. 나의 인생은 쓰다. 나의, 나의 이름을 마라라고 불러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십일 절에 보니까 내가 풍족하게 나갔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비어 돌아오게 하셨느니라. 내가 많이 가지고 나갔는데 빈손으로 돌아왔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빈털터리가 되어 돌아온 나의 인생은 마라, 쓴 인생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시어, 시어머니 나오미가 가진 것은요, 쓰디 쓴 마라의 인생뿐입니다. 다 잃어버린 빈 인생입니다. 그런데 룻은요, 다 잃어버린 시어머니의 인생에 자발적인 충성을 보이고 함께 돌아가기로 결단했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바로 헤세드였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룻의 이러한 헤세드, 인애는 어디에서 비롯된 것이냐라는 겁니다. 어디에서 시작됐냐? 물론 룻이 선천적으로 착한 여인일 수도 있습니다. 그냥 지극히 착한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룻이 행한 헤세드는요, 사람을 보고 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시어머니한테 고백하기를 뭐라고 했냐면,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입니다. 내가 어머니를 버리고 가면 하나님이 나를 벌하실 것입니다. 라고 하면서 하나님 중심으로 이야기를 하는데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이 룻은요, 모압 여자예요. 모압 여자. 이방인입니다. 그것도 뼛속까지 모압의 문화와 종교가 깊이 자리, 자리 잡혀 있는 그런 인생을 살아왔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 여인이 바로 어머니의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다 라고 고백한 것은 완전히 돌이켰다는 것이죠. 그죠? 시부 완전히 돌이켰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룻은요, 하나님의 헤세드를 아는 여자예요. 본 사람입니다. 경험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룻이 헤세드를 행한 것, 시어머니에게 그 헤세드를 행한 것, 인애를 행한 것은요, 나오미 어머니 때문이 아니라 누구 때문이라고요? 하나님 때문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를 한번 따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헤세드를 경험한 자만이 헤세드를 행할 수 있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하나님의 헤세드, 인애를 경험한 사람만이 그 헤세드, 인애를 베풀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의 헤세드의 최고봉은 무엇인가? 바로 십자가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죄로 말미암아 죽어 마땅한 그런 자들입니다. 심판받아 마땅한 그런 존재들이에요. 분명 우리는 죽어 마땅한 그런 자들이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럴 이유와 의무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아들을 우리에게 내어 주셨다라는 것이죠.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그 모든 죄를 속하여 주신 은혜를 베푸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십자가의 그 사랑, 그것이 바로 헤세드의 최고봉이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헤세드, 십자가를 경험한 자는 하나님의 사랑의 너비와 깊이와 높이와 길이를 알고 경험한 자는 원수까지도 사랑하는 그런 헤세드와 인애를 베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 십자가의 사랑을 분명하게 인격적으로 안 자가 그 헤세드를 베풀 수 있는 거예요. 성경에 말씀하기를 너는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서 네 하나님을 뭐 하라고요? 사랑하라. 이것이 첫째 계명이다라고 얘기하셨습니다. 둘째 계명은 뭡니까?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깨닫고 경험한 자는 결국 둘째 계명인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깨라, 깨달아 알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제가 엊그제 한 성도님에게 이런 이야기를 들었어요. 우리 교회 나온 지 얼마 안 되시는 성도님입니다. 그런데 저보고 그러시는 거예요. 목사님, 어제 집에서 성경책을 읽는데 눈물이 많이 났어요. 설교 말씀도 마음에 와닿고 누군가가 나를 위하여 기도하고 있음을 느껴요. 목사님, 세상 사람들은 모르겠죠? 그렇게 질문합니다. 저도 잘 모르겠더라고요. 이분이 온 지 얼마 안 되셨는데 벌써 이런 고백을 할 수 있는가? 참 많이 놀랐습니다. 그리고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초신자이지만 이분은요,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있었던 거예요. 그 순간에 마음으로 느끼고 있었던 것입니다. 인격적으로 경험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성도들은요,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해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헤세드를 경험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시면서 그 역사적 사건을 통하여서 모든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여 주시고 또 우리를 회복시켜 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믿고 감사하며 또 하나님을 사랑하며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헤세드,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온전히 경험해야만 헤세드를 행할 수 있는 것입니다. 즉, 우리가 의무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자발적으로 사랑하고 자발적으로 용서하고 자발적으로 인애를 행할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또 하나 주목해 봐야 할 것은 룻이 이방 여인인데 지금 하나님의 헤세드를 이미 경험하고 알고 있는 사람이에요. 근데 어떻게 배웠냐는 것입니다. 어떻게?
시어머니의 인생을 보고 배웠는가 한번 질문을 던지게 되는데, 제가 볼 때는 이 룻이요, 시어머니와 함께 살아오면서 하나님의 이스, 하나님의 헤세드 인애를 보고 경험하고 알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잘 되어야지만 하나님의 사랑과 헤세드가 보이는 것이 아닙니다. 때로는 비참한 인생일지라도, 고난과 고통일지라도 하나님의 돌보심, 헤세드를 볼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중요한 것은 뭐냐면요, 그 인생이 편안하든 편안하지 않든, 잘 되든 잘 되지 않든 간에 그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헤세드의 손길이 보이느냐 보이지 않느냐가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룻은 비록 그의 시어머니가 모든 것을 다 허비하고 인생이 쓰디쓴 마라의 인생이 되었지만, 그리고 텅 빈 인생이 되었지만 그 가운데 분명 하나님의 돌보심과 헤세드를 본 것이죠. 그러므로 하나님을 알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런 고백을 하는 거예요. 어머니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될 것입니다. 그런 고백을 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요, 맑은 유리와 같아서 우리 안에 하나님의 헤세드가 훤히 보여지는 그런 은혜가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자녀들이, 우리 주위에 있는 많은 동료들이 내 인생을 보고, 우리의 인생을 보고 하나님의 헤세드, 하나님의 인애를 볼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잘 되든 잘 되지 못하든 간에 내 인생을 통하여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헤세드를 볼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자녀도, 주위에 있는 사람들도 결국은 당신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입니다라는 그런 거룩한 고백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인생 가운데 그런 고백이 있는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 역사가 있어야 되는, 되는 것입니다. 저희 부친께서 시골에서 농촌 목회를 하시는데 어, 작은 교회고 연약한 교회입니다. 개척하실 때는 경제적으로 환경적으로 참 어려움을 많이 겪으셨고 또한 온 가족이 그러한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목회를 하겠다라고 어, 나서니까 많은 분들이 저를 보고, 아버지 친구분들이 그러십니다. 충경아, 너는 네 아버지가 평생 그렇게 고생하는 것을 보고도 목사가 하고 싶더냐, 이렇게 묻는 겁니다. 너희 아버지의 인생이 쓰디쓴 마라의 인생인데 그 인생을 보고도 너는 그 길을 가겠다고 하느냐 묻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목사의 인생은요, 분명 개인적인 부르심이고 개인적인 소명입니다. 그 상관, 상황하고 상관없습니다. 개인적인 부르심입니다. 그러므로 저는 개인적인 고백을 하면 저희 아버지가 쓰디쓴 인생을 사셨는지 모르겠지만 그 인생 속에 하나님의 헤세드, 하나님의 인애, 하나님의 돌보심을 분명히 보았기 때문에 그것을 믿고 그 길을 가게 되는 것이죠. 나도 그 헤세드를 정말 행하는 인생을 살겠노라 라고 선택한 것입니다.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나의 인생이 쓰리쓴 인생일지라도, 능력 없고 텅 빈 인생일지라도 실수하지 않으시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헤세드가 보여지는 인생으로 나를 붙잡아 주옵소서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 자녀와 내 직장 동료와 내 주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헤세드, 하나님의 인애를 경험하고 고백하는 역사가 나타나게 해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룻은요, 그 시어머니의 인생 속에서 하나님의 헤세드를 보았고 결국 그 하나님의 헤세드 때문에 시어머니를 돌보고 돌보기로 결단하였고, 그리고 시어머니가 하나님께로 베들레헴으로 돌아가는 것에 동의하고 따랐던 것입니다. 지난주 월요일 날 저희 교회에 큰 행사가 있었습니다. 체육대회. 그죠? 모든 행사들이 잘 맞춰졌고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했는데, 특별히 감사했던 것은 뭐냐면요, 이 야외 예배 체육대회를 위해서 온 성도들이 물질로 헌물로 많이 참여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다들 너무 귀한 섬김을 해주셨는데 제 마음에 참 감동이 되었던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어떤 어르신께서 이 체육대회를 섬기고 싶은 마음에 그 힘든 몸을 이끌고 슈퍼에 가서 치약 몇 개를 사서 그것을 헌물로 내어드린 거예요. 또 어떤 분은요, 양말 몇 켤레 사서 손수 포장하여서 헌물로 또 내어드린 겁니다. 전 참 값진 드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그 이야기를 듣고 너무나 감동이 되었습니다. 체육대회를 통하여 풍부하면 풍부한 대로 또는 빈궁하면 빈궁한 대로 자발적으로 누군가에게 헌신과 사랑과 호의를 베풀고자 하는 것, 그것이 헤세드 아닙니까? 그죠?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인애, 하나님의 헤세드를 경험한 사람이 베풀 수 있는 그런 능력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또 네팔 헌금을 하나님 앞에 드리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그러할 의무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곤궁에 처해 있는 사람을 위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것, 헤세드를 베푸는 것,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행위라는 사실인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좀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룻은, 룻은 시어머니 나오미가 떠나라고 했을 때 떠날 수도 있었습니다. 떠났더라도 아마 비난을 받거나 비판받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룻은 시어머니와 함께한 삶 속에서 하나님의 헤세드를 보고 듣고 경험하였고, 그리고 어머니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입니다라는 그런 고, 거룩한 고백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헤세드를 행했던 것이죠. 절대적 약자에 있던 시어머니를 향하여 그럴 의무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자발적으로 사랑과 친절과 호의로 헤세드를 베풀었다는 것입니다. 제가 영상을 하나 좀 보여드리고자 하는데, 하나님의 사랑 헤세드를 깊이 경험한 한 청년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를 한번 좀 같이 보기를 원합니다.
아, 어디, 어디 편찮으신 데 없고? 네. 괜찮으셔? 아, 이제 아버지 반가워요. 또, 또 신청해요? 아버지 점심 식사하셨어요? 아, 비 많이 맞으셨네. 아, 잠시만. 아이고, 오케이. 어머니, 네, 아버지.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예. 밖에 있다 오신 거예요? 비 많이 맞으셨네. 다스나 음료수 있는데 음료수 좀 드시겠어요? 아, 예, 아버지 잠시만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아버지. 이거밖에 못 드려서. 아, 죄송합니다, 아버지. 네, 죄송합니다. 네. 가봅시다. 네, 다음번에 인사드릴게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람들이 물어보면 왜 그렇게 자세요? 그냥 딱 한마디밖에 없어요. 그냥 좋아서요. <laughs> 제가 좋아서 하는 일이에요. <laughs> 저한테 연락 한번 주세요. 네. 한번 연락 주셔요, 아버지. 제 명함인데 필요한 거 있으면 연락 주세요. 쪽방촌에 지내세요? 아니면 나와 계세요?
저 지금 나와 있어요.
나와 계세요? 어머니, 어, 제가 한 달에 지낼 수 있도록 방을 잡아드릴까요?
네.
그래도 될까요?
어느 어디다가?
어머니 원하시는데 제가 잡아드릴게요. 그러면 제가 연락처랑 아, 예, 좀 알려드릴 테니까 연락 주시겠어요?
예, 하나 주세요. 예.
어머니, 여기가 제 연락처예요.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수신자분 한번 해도 되고, 예.
네.
마지막 목적은 그거였던 것 같아요. 아, 내가 기억되지 않고 예수님만 기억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제 이름보다 사람들이 다 그것만 기억하는 거예요. 예수 믿는 청년이. 누구나 쓸 수 있잖아요. 저작권 없잖아요. 그래서 예수님만 기억되는 거예요.
저는 이 청년의 그런 삶을 보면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이 청년이야말로 헤세드를 경험한 사람이다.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한 사람이고 또 그 명함 뒤에 나오죠. 예수 믿는 청년 김건희 이렇게 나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한 자는 하나님의 사랑을 행하는 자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 헤세드를 경험하신 분이라면 첫 번째, 이웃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친절과 호의를 베푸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헤세드를 경험하신 분이라면 두 번째, 여러분의 인생을 통하여 하나님의 헤세드가 선명하게 보여지는 은혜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그리고 각 가정 가운데, 직장 가운데 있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헤세드를 경험하신 분이라면 세 번째, 혹여 하나님의 사랑과 헤세드를 아직 경험하지 못한 분이실지라도 우광교회에서 발견하고 경험하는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한 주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헤세드의 은혜를 깊이 생각하시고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어떻게 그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그 헤세드를 나눌 것인지 한번 깊이 고민하고 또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 원하고 하나님의 헤세드를 전하는 우리 우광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